건강한 식습관을 위한 탁월한 선택인 5가지 식품. 야채. 잎이 많은 채소, 알록달록한 피망, 브로콜리 및 기타 야채에는 전반적인 건강을 지원하는 비타민, 미네랄 및 산화 방지제가 들어있습니다. 과일. 사과, 오렌지, 딸기 및 기타 과일은 필수 비타민, 미네랄 및 식이섬유의 천연 공급원입니다. 과일은 간식으로 즐기거나 자연적인 단맛과 영양을 더하기 위해 식사에 포함시킬 수 있습니다. 통곡물. 퀴노아, 현미, 귀리, 통밀은 복합 탄수화물, 섬유질 및 필수 영양소를 제공하는 통곡물의 예입니다. 통곡물은 안정적인 혈당 수치를 유지하고 소화기 건강을 지원하며 지속적인 에너지를 제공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저지방 단백질, 닭고기, 칠면조 고기, 생선, 콩, 두부와 같은 저지방 단백질의 공급원으로 조직을 만들고 복구하고 강력한 면역 체계를 유지하며 전반적인 건강을 지원하는 데 필수적입니다. 건강한 지방, 아보카도, 견과류, 씨앗, 올리브 오일은 건강한 지방의 공급원입니다. 이 지방은 염증을 줄이고 뇌 기능을 지원하며 심장 건강을 증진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